천국에서 사랑하는 아들을 다시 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의 아들의 그 죽음 또 그 질병이 자신에게는 하나님을 믿는, 예수를 믿는 신앙이라고 하는 이 엄청난 선물을 갖게 해준 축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그것을 고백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아들이 죽은 이후에도 정금호 박사는 참 독실한 신앙인으로 섬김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정금호 박사님이 간증집으로 써낸 책이 나는 위대한 과학자보다 신실한 크리스천이고 싶다, 이런 제목의 책을 쓰셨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분이요, 그런 세상적으로 막 명예와 그런 것들을 갖고 있을 때보다 신실한 크리스찬으로서 겸손하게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돕고 이런 삶을 사는 모습이 오히려 사람들에게 더 많은 감동을 주고 은혜를 끼치는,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존경받는 그런 존재로 세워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의 말씀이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뭐가 되어야 하리라? 종이 되어야 하리라. 바로 섬김의 삶이에요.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바로 이 섬김의 삶을 모범으로 보이신 분입니다. 주님은 친히 자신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내가 주와 선생으로 너희에게 모범을 보였으니 너희도 나가서 이와 같이 하라 하셨어요. 자, 이것이 바로 주님이 가르쳐 주신 첫 번째 역설적인 진리예요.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우리가 종종 나누지요. 교회에서의 모든 직임은 섬김의 직임입니다. 높임받고 대접받는 직임이 아니라 그만큼 더 낮아져서 섬기라고 주시는 직임이에요. 그래서 그 섬김의 삶을 잘 살아가면 하나님의 나라에서 높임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두 번째 역설적인 진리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10장 39절로 말씀해 보게 되면 같이 읽어봅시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여러분, 자기 목숨이 귀하지 않은 사람 누가 있어요? 누구든지 자기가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남을 희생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이 세상의 삶의 모습 아닙니까? 근데 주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얻고자 하는 자는 오히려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누구를 위해서? 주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것을 주님의 제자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또 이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제자들은 대부분 다 뭐였어요? 순교했지요.
주를 위하여 그들은 순교했습니다. 이런 모습 저런 모습으로 죽임을 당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들은 목숨은 잃었을지 모르지만 그들의 영혼은 영생을 얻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영광스러운 존재들로 존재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많은 크리스찬들이 존경하고 또 우러러보는 신앙의 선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분이 바로 주기철 목사님입니다. 한참 일제 압박시대 가운데에 탄압 가운데 신사참배를 막 강요했잖아요. 그래서 이 장로교 총회까지 형사들이 난입을 해가지고 큰 병들이 말이죠, 총을 들고 목사님들 사이사이 껴가지고 총회 회의를 통해서 강제적으로 신사참배를 결의하게 만들었어요. 너무 안타까운 역사죠. 그래서 장로교의 총회가요, 실제로는 일제의 그러한 이제 형사와 경찰들의 압박에 못 이겨서 신사참배를 결의하고 말았지만 교회에서, 한국교회 역사에 있어서는 가장 수치스러운 결정이 되고 말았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목숨을 위협받는 상황에서 그들이 굴복하여 신사참배를 동의할 때에 주기철 목사님은 옥중에서 그 갖은 고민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신사참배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주를 위하여 죽고자 하였어요. 그래서 주기철 목사님의 기도 부탁 가운데 보면 내가 불의한 것에 타협하지 않고 주님을 위하여 명예롭게, 한국교회를 위하여 명예롭게 죽을 수 있도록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기도를 부탁할 정도였어요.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무엇이 주기철 목사님을 그런 주를 위하여 기꺼이 죽고자 하는 삶으로 이끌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리고 주기철 목사님은 이 역설적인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분명히 믿으셨기 때문입니다. 자기 목숨을 잃는 것이 영원히 끝이라고 한다면 누가 죽으려고 하겠어요? 그런데 오늘 주의 말씀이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그래서 한국교회사에 별과 같이 빛나는 믿음의 선진이 돼서 비록 주를 위해 순교하심으로 죽으셨지만은 모든 한국교회 성도들이 우러러보는 그러한 신앙의 외인으로 주기철 목사님이 우뚝 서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이런 분은 우리 한국교회에 너무나 자랑스러운 유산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주를 위해 자기 목숨을 잃는 자의 여러분 삶의 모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 목숨을 빼앗아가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 영혼을 지옥까지 멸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를 위하여 죽을 수 있는 순교적 신앙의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를 위하여 죽고자 하는 자는 오히려 살게 된다는 거예요. 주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역설적 진리인 것입니다. 이 진리를 따라 사는 자를 누가 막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 권세와 세상의 모든 간악한 그러한 압제와 억압을 통해서 사단은 믿는 자들을 훼방하고 핍박하여 죽음에 이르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그런 위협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과 타협하여 신앙을 버리도록 그렇게 훼방하며 유혹하고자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오늘 이런 역설적 진리가의 확고한 믿음에 서 있는 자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일사각오의 자세로 순교적 신앙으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바로 그러한 믿음의 선진들의 신앙적 순교적 신앙의 삶이 있었기에 그 갖은 핍박 가운데도 2000여 년의 세월 동안 오늘 주님의 교회는 건재하고 할렐루야 땅까지 복음을 전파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역설적 진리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23장 12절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여러분, 자기를 높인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것은 한마디로 교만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미워하시고 겸손한 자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신다고 말씀하셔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역설적인 진리입니다. 세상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높이려 합니다. 요즘은 자기 PR 시대지요. 그러면서 사람들 앞에 자기가 뭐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대단한 부와 권세와 명예를 갖고 있는 것처럼 스스로 자랑하고 높이기에 바쁩니다. 자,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 그와 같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18장 3절로 4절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할렐루야. 자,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면, 우리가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교회에서도 직분과 직위가 높은 사람이 천국에서도 큰 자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큰 교회 하는 목사님, 또 뭐 장로님, 권사님들이 천국에서는 다 큰 자로 대접받을 것 같죠? 그런데 주님의 말씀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신다니까요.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는 큰 자니라. 세상의 논리와는 전혀 반대되는 역설적인 진리예요. 자기를 낮추는 자가 높아지게 된다는 거죠. 순전한 어린아이들 같이 겸손함으로 자기를 드러낼 줄 모르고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는 큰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세상의 가치 기준과 관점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평가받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이 역설적인 진리를 따라 평가받는 것이죠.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추는 그이가 천국에서는 큰 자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꾸 나를 높이려고 자꾸 스스로 교만하는 삶이 아니라 주 안에서 자기를 낮추고 겸손한 심령으로 섬기는 복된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오늘 또한 성경이 말하는 역설적인 진리는 뭘까요? 고린도후서 6장 9절로 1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여러분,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유명한 자가 유명한 자죠. 많은 것을 갖고 누리고 있는 자가 누리고 있는 자죠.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역설적인 진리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는 존재로 무명한 자 같으나 실제로 뭐한 자라는 거예요? 유명한 자라는 거예요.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는 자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 같으나 오히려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부유한 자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실상은 모든 것을 가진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에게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인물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나오는 인물인데요. 누가복음 16장 19절로 31절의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거짓 나사로와 부자의 비유의 말씀을 전하셨어요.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것이 단순히 그냥 예화를 들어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실제로 거짓 나사로와 부자가 존재했을 것이라고 하는 데에 의견의 일치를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거짓 나사로와 부자를 생각해 보세요. 부자는 많은 것을 갖고 있습니다. 날마다 연락하며 즐기며 삽니다. 그런데 이 거짓 나사로는 부자의 집 앞에서 헌데를 긁으면서 구걸하는 인생입니다. 그러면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누가 성공한 인생이고 누가 실패한 인생이? 당연히 부자가 성공한 인생이고 거지가 실패한 인생 아닙니까? 누가 유명한 자고 누가 무명한 자예요? 당연히 부자가 그 지역에서는 유지고 유명한 자고, 이 거짓 나사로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은 무명한 존재 아니에요? 누가 부유한 자고 누가 가난한 자입니까? 당연히 부자가 부유한 자고 이 거지는 아무것도 없는 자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어떻게 된다고요? 이것이 완전히 뒤집어지는 거예요. 이들이 다 죽게 되었을 때에 거짓 나사로는 천국에 들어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습니다. 부자는 지옥에 떨어져 음부에서 타오르는 불구덩이 가운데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거짓 나사로는요, 세상에 그때는 거지로 살았을지 모르지만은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으로 모든 세대 모든 믿는 자들에게 읽혀져서 이 거짓 나사로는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아마 우리는 천국에 가면 이 나사로를 만날 겁니다. 당신이 진짜 유명한 사람입니다. <laughs> 애들도 당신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비록 세상에서는 뭘로 살았지만, 거지로 살았지만, 무명한 자로 살았지만, 가난한 자로 살았지만, 아무것도 없는 자로 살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는 그는 유명한 자였고, 그는 살아있는 자, 영생을 누리는 자였고, 그는 부유한 자였고, 천국에서 모든 것을 누리는 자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보여지는 것으로만 자신의 삶을 평가하지 마세요. 나 이렇게 뭐 배우지도 못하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내 사는 자리가 이렇게 옹색하고, 그것으로 여러분은 평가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무명한 자가 아니라 유명한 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자들입니다. 영생을 누리는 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한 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역설적인 관점이고 진리인 거예요. 세상에서 아무리 부를 누리고 아무리 권세를 누리고 아무리 세상 것을 누려도 그가 예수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는 무명한 자요, 그는 진실로 가난한 자요, 그는 진실로 아무것도 없는 자요, 그는 생명이 없는 죽은 자가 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적인 관점으로 살아가면 안 됩니다. 우리는 비록 이 세상에 살아가지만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관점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이 세상의 원리와 논리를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성경에 말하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역설적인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따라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진짜이기 때문에. 그러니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이 뭐가 되어야 하리라? 종이 되어야 하리라. 두 번째 진리가 무엇입니까? 주를 위해 목숨을 잃는 자가 얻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진리가 뭡니까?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겸손히 낮추는 자는 높아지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진리가 무엇입니까? 우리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그리스도인들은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우리는 살아 영생을 누리는 자들이요, 우리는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한 자들이요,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인 줄 믿으시고 오늘 이 하나님 나라의 역설적인 진리를 따라 언제든지 감사하시면서 믿음의 순전한 은혜의 삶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